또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. 우리는 왜 잘 안 늘까요? 제가 말한 것들 말고 또 다른 생각해 보세요. 질문만 하면 이렇게 조용해져.
바꾸는 게 어색해서.
바꾸는 게 어색해서. 또 지금 머릿속에 막 뭔가 생각나고 있, 있기도 할 건데,
어. 그냥 막 던질까요, 그냥?
어, 막 던져도 상관없어요. 막 던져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정답을 원하고, 제가 여러분들 정답을 원하고 지금 질문하는 건 아닙니다.
어.
어, 정답이란 것도 없고.
음, 제 생각에 그냥 몰라서.
몰라서.
어.
몰라서. 그렇게 지금 오 년을 넘게 하고 있는데, 오 년 동안 맨날 듣고, 차정아, 오 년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에서 맨날 듣고 있는데, 모른다라는 건 솔직히, 예.
음. 그래, 그러니까 처음 하는 사람의 기준 하에.
처음 하는 사람이죠.
예.
그렇지, 그럴 수 있죠.
예.
근데 처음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더 많이 알 수도 있어요.
음.
요새는 유튜브라든지 이런 거에 되게 많이 보니까. 귀찮아합니다, 귀찮아.
음.
그러니까 바꾸는 것에 대한 그런 약간 우리가 좀 피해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바꾸는다는 거. 그래서 뭐예요? 맨날 부르는 노래만 부르죠.
음.
그나마, 그나마 환지트 와가지고, 그나마 안 했던 거 하고, 안 했던 리듬도 하고, 안 했던 노래도 파트도 한번 불러보고, 되게 하시, 하기 싫은 것도 한번 해보고, 그러니까 조금 하는 거지.
음.
가장 잘, 일반 분들이 가장 잘못하는 거 뭐냐면, 내가, 내가 할 수 있는 걸 한정적으로 이렇게 두고, 그거를 계속 그거만.
음.
계속 그거만. 그러면 안 늘어요, 절대. 한 곡을 백 번 부른다고 늘을까요? 늘어요. 백 번 부르면 늘어요.
네.
근데 중요한 건 다른 곡도 또 다시 백 번 불러야 돼요.
음.
그럼 또 다른 곡도 또 백 번 불러야 돼요. 계속 그렇게 적응되게 되면 안 돼요.
음.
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, 그냥 내가 하기 싫은 것도 불러보고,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한정적으로 두면 안 돼요. 발라드만 부른다고 해서 그게 느는 것도 아니고, 빠른 것도 불러야 되고, 슬픈 것만 좋아하면 안 되는 거고, 기쁜 것도 불러봐야 되는 거고. 그러면 우리가 쓸 때, 노래할 때 슬프게 쓰는 호흡과 슬프게 쓰는 근육의 움직임하고 밝게 쓰는 근육의 움직임하고 달라요.
네.
그래서 어, 전공자들은 제가 수업을 할 때 장르를 여러 가지를 씁니다. 여러 가지를 쓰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한 거예요. 그래야 나중에 좀 익숙해지고 나오게 되는 거예요. 여러분들 지금 우리 환지트 와가지고 할 때 뭐 배우고 있어요? 가장 기초적인 부분들 배우죠.
네.
호흡과 뭐 압력과 이런 부분들. 근데 중요한 건 이걸 배워도 쓰지를 못하죠.
쓰질 못해.
쓰지를 못하죠.
그러면 노래에 써보려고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고 쳐봐요. 아, 분명히 우리가 어, 힘을, 고음이 올라갈 땐 이렇게 어택을 주셔야 된다고 했어. 이렇게 한번 해본 적 있어요? 고음 올라왔을 때?
네.
그러면 하- 해보고 나왔을 땐 어때요? 되는 것 같아요?
안 되는구나 느끼죠.
안 되죠?
더 안 돼요.
어, 안 되죠. 더 어렵죠, 당연히. 음, 안 되니까 어떻게 돼요? 안 해요.
보기에.
아, 포기해야죠.
포기도 빨라 또.
음.
어.
인정.
나이 때문에 그래, 나이 때문에.
인정도 빠르고.
<laughs> 아니요, 해야 돼, 계속. 계속 해야 돼요. 그러니까.